스토리코인, IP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은 꼭 집중해서 보셔야겠습니다. 최근 변동성과 거래량이 동시에 포착되면서 단순한 등락을 넘어 중요한 기술적 국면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새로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 보다 정밀한 대응 전략을 개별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술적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스토리코인의 4시간 봉 차트를 보면 11월 초부터 이어진 완만한 하락 추세가 11월 7일경 저점 부근에서 강한 거래량과 함께 반등세로 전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 이전 하락 구간에서는 매도세 우위 흐름이 뚜렷했고 제 특정 캔들 구간마다 반복적으로 윗꼬리가 형성되며 저항을 받는 패턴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10월 초중반 이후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단기 저점을 만들었고 그 이후 거래량 증가와 함께 양봉 캔들이 반복적으로 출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10월 12일 발생한 대량 거래량 캔들입니다. 이 구간에서 저점 대비 약 10% 이상 반등하며 하락 흐름에서 벗어나려는 강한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은 대체로 시장 참여자들의 인식 전환이 시작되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흐름이 단기 재료에 따른 일시적 반등인지 아니면 펀더멘털 기반의 추세 전환 시그널인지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확인해야 합니다. 현재 가격은 과거 지지선 역할을 했던 5,500원 부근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과거 매물대와 겹치는 자리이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위쪽으로는 6,000원 초반대 저항선이 반복적으로 작용했던 이력이 있어 이 구간을 돌파하는지가 향후 상승 흐름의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제 보조지표 관점에서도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이동평균선들은 여전히 데드 크로스 구간에 가까우며 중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거래량과 캔들 패턴을 보면 세력이 저점 부근에서 일정 부분 매집을 시도한 흔적이 관찰됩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저점 확인 이후 기술적 반등 국면 진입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스토리코인은 본래 콘텐츠와 IP 중심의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최근엔 NFT, 웹툰, 게임 연계 활용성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는 시장에 뚜렷하게 반영된 호재나 실적 기반 뉴스는 적은 편입니다. 결국 지금 시점에서는 펀더멘털보다는 기술적 흐름과 시장 심리가 가격 형성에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일부 커뮤니티에서 단기 급등, 루머나 거래소 재상장 가능성이 언급되긴 했지만 아직 공식적인 확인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소문에 휘둘리기보다는 가격 흐름과 수급 변화를 냉정하게 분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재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5,500원 지지선 유지 여부입니다. 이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 하방 압력이 재차 확대될 수 있고 반대로 이 구간에서 횡보나 박스권 흐름이 이어진다면 이후 급등의 발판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단기 변동성이 높은 장세에서는 진입 타점과 분할 전략의 정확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유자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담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캔들 패턴, 지지 구간, 손절 라인별 대응 전략을 정밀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스토리코인은 현재 저점을 형성한 뒤 반등을 시도하는 구간에 있습니다.
거래량 증가와 함께 매수 주체 유입 흔적이 보이고 과거보다 개선된 수급 흐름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만 주요 저항 돌파 여부와 추세 전환 확정 조건이 아직 충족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유자와 신규 진입자 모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번 반등 흐름이 단기 급등으로 끝날지 아니면 중장기적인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지는 추가적인 캔들 패턴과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보다 구체적인 진입 타점, 손절 기준, 목표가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개별 상황에 맞는 맞춤 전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 전에 말씀 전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핵심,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의 중요성에 대해 잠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통해 하루 단 10초면 실시간 타점 알림과 수익 종목 추천을 무료로 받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 010-9959-6611 지금 바로 문자로 숫자 7을 전송해보세요. 단 한 번의 문자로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시장 너무 어렵죠? 뉴스에서는 상승 이야기만 넘쳐나지만 막상 투자해보면은 수익은커녕 손실이 쌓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자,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이죠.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언제 잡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그 언제를 알려드리는 것이 이 영상의 핵심이자 저의 역할입니다. 먼저 매수 타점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가격이 오르면 불안하고 가격이 떨어지면 두렵습니다. 그래서 결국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파는 가장 비효율적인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다릅니다. 자, 실시간 데이터 기반의 시그널 분석으로 이제 지금이 매수 적기인지 아니면 기다려야 할 타이밍인지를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시세, 거래량, 패턴, 수급 이 네 가지 핵심 요소를 실시간으로 추적하여 가장 유리한 매수 타점을 포착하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 데이터로 검증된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매도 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도 익절 타이밍을 놓칩니다. 조금만 더 오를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시장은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한번 고점에서 밀리면 그 다음 반등을 기다리느라 몇 주, 몇 달을 허비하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매도 타점입니다. 저희는 특정 종목이 과열 구간에 진입했는지 혹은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았는지를 정확히 분석해드립니다. 이를 통해 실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시점을 안내하죠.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7 전송해보세요. 그 한 통의 문자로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그리고 수익이 기대되는 주요 종목까지 실시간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자, 무료라는데 진짜 괜찮을까요? 결국 나중에 돈 받는 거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자, 단기적인 이익을 위한 서비스가 아니라 투자자들과의 신뢰를 쌓기 위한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들어오신 분들께는 모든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전문가도 하루만 대응이 늦어도 수익 구간을 놓칠 정도로 속도가 빨라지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하루 한 번 타점 확인이 아니라 실시간 대응 체계가 필요합니다. 단순 알림이 아닙니다. 시장 변동성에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시스템입니다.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차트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신호를 즉시 분석하고 해당 종목의 대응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예를 들어 그 특정 종목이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격이 빠르게 상승할 때 지금 들어가야 하는가 기다려야 하는가를 즉시 판단해드리는 시스템이죠.
또한 물린 종목 상담 서비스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보유 중인 코인에서 수익이 아닌 손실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손실도 전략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의 평단, 보유량, 시장 구조를 기반으로 언제 탈출해야 하는지, 어떤 구간에서 회복이 가능한지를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이 모든 상담 역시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 문자로 숫자 7만 보내주세요. 당신의 계좌 상황에 맞춘 맞춤형 회복 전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스템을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자, 그때 그 코인 손절 안 했을 텐데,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단 한 번의 문자, 숫자 7. 그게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수익 나는 종목 추천, 물린 종목 상담, 100% 무료 제공. 이 다섯 가지를 한 번에 받아보는 방법, 010-9959-6611로 문자 7 전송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는 행동하는가 망설이는가의 차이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서비스를 통해 정확한 타점 정보를 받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자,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을 다르게 보는 경험. 자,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010-9959-6611 문자 7 전송으로 실시간 타점 알림과 수익 종목 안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